왜 온 것이냐?
불량응개가 다시 나타났어요.
정조 19년 한때는 왕의 밀명을 받던 특사였으나 무슨 이유인지 미운 털이 박혀 외딴 섬에 유배돼버린 조선 제1의 명탐정 김민.
그렇게 잘하는 양반이 이렇게 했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곳에 불량은의 실마리가 있다.
작전은요?
제압하고 담을 넘는다.
총 있는데?
저거 빈총이야. 총알값이 얼만데 너 같으면 진짜 함부로 쏘겠냐?
그러던 중 김민은 조선 전역에 불량 은괴가 유통되고 있다는 소식을 접하고 잠자고 있던 탐정 본능이 꿈틀거리기 시작하는데,
이 아이는 불량은을 만드는 데 이용된 것 같다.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를 해야 된다니까요.
유배지 이탈이라는 초강수를 두며 불량 은괴 유통 사건과 행방불명된 소녀의 동생을 찾기 위해 본격 수사에 착수하며 사상 최초로 동시에 두 사건 해결에 나선 조선 명탐정 김민과 서필. 정체를 알 수 없는 여인 히사코로 인해 수사는 더욱 혼선을 빚기 시작하는데,
이제부터 제대로 보여주마.
안 좋아 보이는데 의외나라도 한번 가보시는 게.
아, 괜찮다. 내 몸 내가 잘한다.
아무것도 모르시는 것 같아서.
그 괜찮대도 자꾸 니놈이야.
Hell awakens. Let us give the world a taste of what is to come.
100년 만에 전설 속 붉은 달이 뜨고 대마녀 멀킨과 어둠의 존재들이 되살아나면서 세상은 멸망의 위기에 빠지게 되고.
It's the man from my visions.
You are the seventh son of a seventh son.
Our cities have fallen. You can end this reign of darkness. Everything you ever need is inside you, my son. Keep him safe!
That is a vow I cannot make.
일곱 번째 아들의 일곱 번째 아들 톰은 매일 밤 꿈에 나타나던 남자 그레고리오와 만나게 되고, 그는 톰만이 세상을 구할 유일한 희망이라며 자신과 함께 절대 악과 맞서 싸워야 한다고 하는데,
You don't! You run!
My power grows stronger.
My queen!
The world of man shall fall.
If you see a witch, kill it.
We're not all evil, you know.
Darkness is in you.
I'm not like you.
You and I rule this world.
This is your most important test.
Join us.
Show me what you are!
100년에 한 번 붉은 달이 뜨면 세상을 구할 단 하나의 운명이 깨어납니다.
近隣の住民により発見されました。遺体は全身10カ所以上を刃物で刺された後に焼かれており、身元の確認を急ぐとともに。
鏡よ鏡、一番綺麗なのは。
知ってるでしょ、時雨谷の事件。知り合いなのよ、被害者が。
사건 사고를 추적하는 TV 프로그램의 계약직 조연출이자 열혈 트위터리안인 유지. 대중의 흥미를 끌 수 있는 소재를 찾던 중 백설공주 비누회사에 근무하던 미모의 여직원이 숲속에서 칼에 잔인하게 찔린 뒤 불에 타 살해된 사건을 알게 되고 화제거리가 될 것 같은 생각에 피해 여성의 동료들을 인터뷰하기 시작하고 사건 이후 갑자기 사라진 같은 회사 동료 미키가 유력한 용의자로 의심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유지.
私がわからない。
미키를 범인으로 지목하는 정황과 인터뷰 내용을 편집한 방송을 내보내고 그의 취재 내용은 순식간에 화제로 떠오르며 온라인을 달구기 시작하는데
あんな事件を起こすなんて考えられない。これが白野美希という人間なのでしょうか。白雪姫はもういない。